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고추하면 어떤 고추가 떠오르시나요? 오이고추, 꽈리고추 등 종류도 맛도 정말 다양한데요. 오늘은 선명한 보랏빛의 매력적인 고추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름부터 독특한 가지고추인데요. 경남 밀양시의 가지고추 수확 현장과 보랏빛 가지고추로 만든 맛있는 요리까지 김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 좋고 물 깨끗하기로 소문난 경남 밀양시. 요즘 이곳을 대표하는 채소로 거듭난 게 있다는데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섰다 고추 보듯이 날 좀 보소. 밀양하면 고추 아닙니까?
경남 밀양시는 전국 풋고추 생산 면적의 13%를 차지하고 있어 풋고추의 고장으로도 유명합니다. 지금 고추 수확이 한창인데요. 자세히 보니 고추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초록색이 아닌 보랏빛을 띠는 데다 크기 또한 상당히 큰데요. 이건 고추라기보다는 가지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보랏빛 채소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가지가 아니고 고추예요. 가지처럼 크고 오이처럼 아삭한 가지고추예요.
주렁주렁 열린 보랏빛 고추. 유전자 조작 없이 자연교잡을 통해 품종 개량을 한 가지고추인데요. 매운맛이 거의 없고 식감이 좋은 데다 진짜 가지만큼 크게 자란답니다.
이 고추는 인도 터키 계열의 자색 고추를 7년 동안 개량해서 만든 고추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블랙푸드계에 떠오르는 신흥 강자입니다.
청양고추의 3~4배, 오이고추보다 2배 이상 큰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남녀노소 모두가 즐겨 먹을 수 있는 고추입니다.
와, 빛깔 참 곱다.
가지를 연상할 만큼의 짙은 보라색에 손대면 톡 하고 흘러내릴 듯한 수분감. 풋고추보다 과피가 두껍고 씨는 작은 것이 특징인데요. 잎사귀 사이사이에 보이는 초록색 고추. 그런데 여기 보이는 초록색 고추들은 뭔가요?
처음에는 초록빛 해서 자라면서 이제 보랏빛으로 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완전 보라색이 됩니다.
처음엔 초록색이다가 자라며 점차 보라색으로 변하고 크기도 커지는 거라고 합니다.
가지가 고추한테 시집을 잘 왔어.
경남 밀양시에서 재배한 가지고추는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까지 더해져 맛과 향이 풍부하기로 유명한데요. 고품질의 고추 생산을 위해 특별히 신경 쓰는 게 있답니다.
네, 이 고추는 통풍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가지를 넓게 벌려놓음으로써 통풍도 잘 되고 햇볕도 많이 받아서 빛깔이 고와지고 맛도 더욱더 풍부해집니다.
농부의 정성이 더해져서 그런지 크기도 크고 빛깔도 선명합니다. 한번 맛을 보면 계속 먹게 되는 마성의 맛을 자랑한다는데요.
달다.
수분이 풍부하고 달큰해요. 고추가 안 매워서 진짜 좋다.
애들이 참 좋아하겠다.
이제 가지고추가 대세가 되겠다.
그렇지.
보랏빛 건강한 단맛의 유혹. 가지고추는 영양 성분까지 풍부한데요.
가지고추에는 캡사이신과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중 안토시아닌은 보라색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 천연색소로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 효능을 기대할 수 있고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지고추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검은콩의 6배, 가지의 4배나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가지고추를 자주 먹으면 암을 예방하고 암 후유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지고추의 비타민C 함유량은 사과의 15배나 됩니다. 비타민C 섭취량이 부족하면 만성피로, 코피, 탈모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쉬우므로 가지고추와 같은 신선한 채소나 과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고추는 과피 표면이 질기지 않고 아삭해 다양한 요리 재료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중국식 가정식 요리 가지고추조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지고추부터 손질을 하는데요. 깨끗하게 씻은 후 꼭지를 제거하고 젓가락으로 씨 주변을 돌려 씨를 제거합니다. 큰 볼에 다진 돼지고기와 손질한 표고버섯, 양념으로 쓸 간장과 맛술, 후추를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돼지고기를 고추 속에 넣을 땐 짤주머니를 활용하면 쉽게 넣을 수 있는데요. 버무린 돼지고기를 짤주머니에 넣어 씨를 제거한 고추 속에 채워줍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열이 오르면 속을 채운 고추를 넣고 지지듯이 튀겨냅니다. 고추의 겉표면이 하얗게 일어나면 잠시 접시에 꺼내놓고요. 고추를 튀기던 팬에 그대로 다진 파와 다진 생강을 넣고 볶아줍니다.
굴소스와 중국 간장, 맛술과 물을 넣고 잘 섞어서 소스를 만드는데요. 이대로 소스가 끓어오르면 튀겨놓은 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5분 정도 졸여줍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과 후추를 넣고 잘 섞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전분물을 넣고 뒤적여가며 충분히 졸여줍니다. 중국에서는 밥 반찬으로 자주 먹는 요리라고 하는데요. 짭조름하면서도 달큰한 맛이 일품인 중국식 가지고추조림 완성! 제자리에서 밥 한 공기 뚝딱하게 만드는 밥도둑. 오늘 저녁상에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상큼한 맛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지고추로 온 가족 면역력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맛을 듬뿍 품고 있는 보랏빛 유혹. 경남 밀양시의 가지고추 수확 현장에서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